관봉 띠지 최재현 증인이 없앴습니까? 비닐로 최재현 증인이 벗겨버렸습니까? 아니면 누가 벗겨버렸습니까? 지금 이야기하세요. 다 조사했을 거 아니에요. 저 관봉으로 있는, 저 비닐로 쳐져 있는 저 돈다발 비닐로 누가 없앴어요? 그리고 띠지는 누가 없앴어요? 이거 오늘 이야기하세요.
첫 번째 질문이 제가 없앴냐고 물어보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저는 없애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질문, 누가 없앴냐고 물어보셨습니까? 제가 파악하기에는 압수계에서 그 압수물 대조하는 과정에서 관봉이 풀어져서 개수하고 영치계로 넘어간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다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 자리가 관봉권이 검찰에서 고의로 증거를 인멸하고 그걸 은폐했다는 취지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난번 청문회를 보니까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 그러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최재현 검사,
수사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최재현 증인 여기 증인으로 나온 거예요.
증인, 증인은 서영교 위원님 잠깐만 멈춰주세요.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최재현 증인께서는 위원님의 신문을 정확하게 들으시고 거기에 대한 답변하시면 되고요.
네. 답변은 다 드렸...
의견은, 의견은 나중에 위원장의 허락을 얻어서 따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지금 그 의견부터 자꾸 얘기하는데 묻지도 않은 데 대한 의견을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한 말씀만. 네. 네.
자, 지금 서영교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답변은 드렸습니다. 제가 제가 없앤 제가 없앴냐에 대해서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서영교, 서영교 의원님 시간을 일 분 더 드릴 테니까 마무리해 주십시오.
마이크를 왜 그렇게 올리는 거죠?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 뭐 하는 자세예요? 검사예요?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의원님
이 비닐에 싸져 있는 그 돈다발 어디 갔어요? 비닐은 어디 가고 띠지는 어디 갔어요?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 최재현 검사 아니에요?
답변 드리면 되겠습니까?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최재현 검사잖아요.
답변을 하게 해주십시오. 답변 드릴 테니까.
내가 질의하는 장소예요. 이 돈다발이 어디 갔어요? 그걸 여러분이 돈다발의 띠지와 스티커를 분실한 사람들이 여러분 아니에요? 돈다발의 띠지를 분실한 사람들이 여러분 아니에요?
제가 분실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
저는 나와서 사실관계를 물어보시니 사실관계에 대해서 답을 할 뿐이지 제가 책임을 회피하고자 했다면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책임을 져야지 되는 거죠. 자, 사실관계 답은 뭐라고 했어요? 본인이 폐기하지 않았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답을 했으면 됐고, 그럼 누가 그걸 폐기했는지, 누가 그걸 잃어버렸는지, 누가 그걸 버렸는지 확인하는 건 본인의 몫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당시에 이천십구, 이십, 이십 년, 이십오 년 일월 팔일 구일 대화를
본인의 몫인데 그걸 확인했어요? 못했어요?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묻잖아요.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확인했다, 확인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좀 들어주십시오.
어, 여기가 검사가 피고인에게 치조하는 자리인 줄 알아요?
좀 답을 드리고 있는데 왜 계속 말을 끊습니까?
감봉원 띠지를 책임지는 사람이 누구예요? 최재현 검사 아니에요?
예, 접니다.
그랬으면 여기서 자기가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지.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당시 수사팀의 팀장이었고 그 감봉권이 훼손된 것에 대해서 오롯이 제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거기까지 이야기하세요. 그러면 됐습니다.
아까는 네, 뭐 그만하겠습니다. 또 물어봐 주시면 사실관계에 대해서 성-, 소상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책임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마이크 똑바로 놓으세요. 최재현 검사 마이크 똑바로 놔요.
네, 다음은 전현희 의원님의.
마이크도 제가 원하는 위치에 못 놓습니까? 이게 그런 자리입니까?